우리 잠깐 12시간만, 아니 조금만 24시간 붙어 있을까? 아니야, 잠깐 우리 떨어져 있자.
삼색당고는 여기 오면 먹어야 되는 국룰이잖아요. 왜? 야, 근데 뭐
모르겠다.
면세점이나 이런 것들은 또 안 열잖아요.
노노노노. 안녕.
빠빠이, 안녕. 안녕.
엄마 신났어?
어, 좋아.
왜? 뭐가 좋아?
딸이랑 같이 가니까.
<laughs>
4시 10분에 체크인 시작될 거야. 후쿠오카 가려고.
빠른 수화물 앞좌석 빠른 수속. 너무 피곤합니다. 공항에 왔어요. With my mom. 자, 이제 후쿠오카로 갑니다. Let's go!
Go!
여보, 에스컬레이터 왜 이래요? 에스컬레이터 왜 이렇게 쿵쾅쿵쾅거려?
글쎄.
고속버스에서 티켓을 받아야 하나 하고 왔는데 티켓을 따로 주지는 않고 QR코드가 있어야 된대요. 무조건 뻔해서 승차를 할 겁니다. 이거는 이모티콘 삼색당고는 여기 오면 먹어야 되는 국룰이잖아요. 이것도 히히히.
시원해요. 복숭아 맛인데 갈증 났다가 먹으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아.
맛 괜찮은데? 맛있는데? 의외로?
닝닝해.
그래도 식감이 너무 좋다. 잘못 먹으면 끝장날 것 같긴 해. 목에 걸려서.
あ、別府北浜。
기타하마.
あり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質問があったんです。じゃあ、日本人はバス乗る前にトイレは行かないですか？ 궁금한 게 생겼어요. 그러면 일본인들은 버스를 타기 전에 화장실을 안 가나? 갑자기 그게 궁금해졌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 근데 줄 서야 된다고 하긴 했다. 이 많은 짐들을 가지고 지금 분고차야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여기가 되게 맛있다고 해요. 웨이팅이 있는 곳인데 벳푸역 안에 있는 분고차야. 이미 유명하다고 합니다. 여기서 밥을 먹고 이제 근처에 있는 송영버스를 타러 갈 거예요. 너무 졸리고 너무 피곤해. 지금 현재 시각은 약 2시 정도가 됐네요. 분고차야 메뉴 한번 보실래요? 튀김이랑 우동이 유명한 곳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약간 밥을 먹고 싶지만 이따가 또 저녁을 빠른 시간에 먹어야 하기 때문에 그냥 우동 두 그릇 시켰어요. 메뉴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개인적으로 먹고 싶었던 거는 여기 텐동 좀 먹고 싶었거든요. 오야코동 먹고 싶었는데 도리텐 우동하고 에비텐 우동을 시켰습니다.
겜페이 마시. 막 300명씩 보내주고 이러니까 비슷하지 않는 거야.
이런 사람들 중요하죠. 고치소사마 데시다. 이게 맛있어요. 이거 파란색이랑 이거 둘 중에 이거. 네.
아까 이렇게 뺑 돌아왔는데 이렇게 따뜻해. 와, 따뜻해.
아니, 막 깨끗한 것 같진 않은데? 깨끗한 것 같지 않은데? 비가 오려고 해서 송영버스 안 타고 그냥 택시 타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시간이 좀 남았어가지고.
뭐야?
진짜?
아, 그런 거 같은데?
완전 꾸불꾸불. 엄청 멀어요. 되게 산중턱에 있다.
어.
와, 신기하네.
view는 되게 좋겠다.
그니까, 아, 그래서 그런 view가 있었구나.
우와, 꼭대기, 꼭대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이바이. 물건이 많아요. 한국어 있잖아.
翌朝のご朝食のお時間7時30分もしくは9時ございますが、ただいま7時30分のお時間、団体様が入っておりまして、お時間にご都合よろしければ9時のご案内お勧めしております。7時30分のお時間が団体様人数が非常に多くなっております。アレルギーはございません。
10時に予約したいんです。これはいらないですよね。これ。ヒュー。 <laughs>
8 時まで、夜の8時まで8시까지만.
8 時まで、はい。
うん。
어.
夕食鉄板焼きはレストラン階段の上になります。
はい。
ショップは夜の9時までですね。
はい、9時まで。
はい、ご朝食朝ごはんですね。ここから入ってください。ビューが綺麗ですよ。
はい。
はい。そしてこちらがアイスキューブマシンです。製氷機ですね。
うん。
氷です。お部屋の鍵ですね。この黒い部分にタッチしていただいて、緑のランプがついたら開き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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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여기 장난 아니다.
너무 좋다.
오. 여기 거기잖아. 와. 좋아요, 좋아요. 세상에. 도착. 어머니 티 이렇게 있고. 오, 화장실.
응? 옷이 안 들어있네. 여기? 오이? 쿠키랑 물 있고, 하나, 짜잔. L 사이즈 있고, 이것도 또 있고. 사이즈가 있다는 게 말이었구나. 오호. 따단. 테라스에 들어왔는데요. 와, 이거 블로그에서만 봤던 그 풍경이잖아. 저 뒤에는 저렇게 민둥산이 있고 풍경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기에는 바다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개인 욕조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있습니다. 아, 졸려. 너무 졸려. 우리 오늘 기절하겠다, 진짜. 그치?
이게 여행이 고행일 수도 있다니까. 난 한가해.
자, 먹어보겠습니다. 오, 맛있다. 이건 뭐예요? 소시지? これは何ですか? 豚肉? 돼지고기? 도리니꾸랑豚肉? 이거는 치즈야? 이거는 뭐야? 오, 맛있다. 이거 되게 뭐야? 상큼하네. これは何ですか?地軸のパンコつけてパンコあげて 뭔지 모르지만 지지크. 오, 아, 무화과.
무화과. 아.
와깝다, 와깝다. おいしいです。天ぷら？どんな肉？ 아, 그랬구나. 지금 다 물어보고 있어. 아뜨. 밀키하다, 밀키해.
너무 고급지고 좋다.
これどうやって作りますか？
え
梅干し酒干し。
梅に氷砂糖を入れて、アルコールを入れます。
わかりました。 <laughs> 너무 웃기다. 맛있다. 근데 배부르다. 아, 좋아요. 아까 스프랑 맛이 똑같은데? 배가 부르거든요. 뭐부터 먹어볼까? I love 가지. 다 보고 있었구나. 배가 부른디요. 미쳤다. 와, 미쳤다. 미쳤다. 환상적이다. 자몽이야? 아래 자몽 들어있다. 자몽 크림 브륄레. 자몽을 넣어서 느끼함을 잡아줬네. 배부른 우리들을 위해. 초록색은 뭐야? 보통 이것도 많이 먹으면 느끼한데 안 느끼하게 잘 만들려고 한 것 같은데? 이거 시원하게 줘서 너무 좋다.
아가씨 뭐야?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밥을 먹고 나왔는데 배가 터질 것 같아. 너무 배불러서 죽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배불러 진짜. 그리고 진짜 맛있었고 엄마가 고기랑 술을 남겨서 고기 두 덩이는 제가 클리어했습니다. 예. 배불러서 지금 야경을 구경하고 걷고자 해서 나왔는데 여기가 산 중턱이기 때문에 어디 걸을 수 있는 곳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온천탕을 즐기고 지금 숙소로 들어와서 쉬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었던 하루예요. 내일도 화이팅! 지금 뭐해?
토스.
오늘 어땠어?
오늘 행복한 시간이었지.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
왜?
딸이랑 단둘이 여행한 것도 처음이고, 그다음에 좋은 곳에 마음에 드는 곳을 잘 잡아가지고 왔고, 그다음에 좋아하는 온천에 와서 맛있는 것도 먹고, 딸이랑 대욕장에 가서 노천탕에 가서 약간의 해프닝은 있었지만 그것도 나중에 얘기거리가 되겠지. 그리고 어쨌든 아주 만족스러운 하루였어. 내일 또 만나.
안녕.
안녕. Good night.
Good night.